자, 오늘은 네, 식빵입니다. 오늘은 사냥꾼 렉사르
오직 야수만이 선봉지에 넘어가지 않.
강화사격 이거 좋은 것 같아요. 그 신성화의 사실은 마이너 버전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 사냥사육사는 필드에 이제 야수가 있으면 좋죠. 빙덧도 괜찮고 트로그도 괜찮아 보이네요. 빙덧은 상대의 템포를 밀 수 있죠. 아, 트로그. 자, 그 다음에 성직자. 좋은 하순이죠, 성직자는. 이거는 뭐 집을 거 이거밖에 없어요. 아이, 수리검포. 수리검 무조건 집으세요. 사기예요. 재결합사 말고는 없죠. 자, 개풀 말고는 없고. 이거 좀 애매하네요. 우리가 기계하수인이 없는 상태에서 태엽부리는 좀 그렇고, 징표는 수리검포나 강화사격, 개풀이랑 한번 연계를 해볼 수 있네. 제가 보통 때는 징표 잘 안 집어요. 오늘은 네, 짚고 싶네요. 아, 폭격수나 거미떼인데 당연히 기대값은 폭격수가 좋아요. 근데 거미떼가 <laughs> 뽕맛이 지난번에 그 뽕맛 한번 봤죠. <laughs> 야, 그 뽕맛이. 아니, 당연히 폭격수가 이 둘 중에선 좋은 카드 같은데 게임 재밌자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야, 그냥 거미떼 집을게요. 여러분은 저기 뭐 폭격수 집으세요. 여러분은 반드시 폭격수를 집으시고 저는 그냥 골드가 남아 돌아서 저걸로 집었습니다. 2코에 3이 하순 하나 집을게요. 3코가 너무 많아서 좀 밸런스를 맞춰야겠어. 둘이 뭐 값어치는 카드 가치 자체는 큰 차이 없고요. 야하, 잠깐만, 우리 야수가 하나, 둘, 셋, 넷. 야수 4마리. <laughs> 거미떼 다섯, 여섯. 거미떼까지. 야, 잠깐만. <laughs> 아, 아까 폭격수 집을걸. 아, 몰라. 하나 더 집어. 아, 신난다. 와. 벌목기 전차. 와, 신난다. 거미떼. 4코스트가 너무 없는데? <laughs> 강화사. 야, 잠깐, 이거 잠깐만. 마나커브가 이상해. 잠깐만. 거미떼랑 징표랑 조합하면 개꿀? 아이씨, 미치겠네. 대머리 수리 내고 거미떼 동시에 못 내요, 어차피. 야, 이거 어떡하냐. 3코스트 미쳤다.
에이, 이렇게 된 바에 그냥 징표 집어. <laughs> 우리 드로우 카드 있어야 돼. 드로우 카드 있어야 돼. 아, 너무 가벼운데? 주문 공격력 노움으로 한번 돌진 컨셉을 잡기에도 애매하구나. 아, 가승이 보인다. 강화사격 두 장이 있네. 호랑이. 아, 이 노움 내고 진짜 너무 가볍나? 근데 이것도 좋은 하수인은 아니야 사실. 저게 스노볼트가 좋은 하수인이면 모를까. 이렇게 된 바에 그냥 노움 들고 빡세게 명치를 압박하는 전략을 쓰기에는 또 하수인이 받쳐주지 않아. 후반에 거미떼가 좀 캐리해줘야 되겠네. 선견자 난다나라. 냥꾼은 명치죠. 야벗. 아, 3코스트 미쳤다 진짜. 크발디를 집는 게 나을 것 같아. 3코스트가 너무 미쳐가지고 지금 이거는 크발디를 집을게요. 그래도 이제 되게 균형을. 드로우 카드다. 드로우 카드야. 근데 우리 창시합 이길 수 있을까? 이 마나 커브를 봤을 때 여러분, 우리가 창시합을 이길 수 <laughs> 있을까요? 전투의 함성이 몇 개 있지? 전투의 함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전투의 함성 여덟. 이겼죠? 자, 갑시다. 아, 이거 희한한 게 만들어졌어요. 이기든 지든 빨리 끝내고 다른 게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 좋아요. 예. 빨리 끝내고 다른 게임. 굶지마 4회차 <laughs> 갑시다. 자, 투기장 질겜 덱. 아, 예, 질겜 냥꾼. 예, 질겜 냥꾼. 히트맨이요. 이제 관심 없어졌어요. 아, 이게 다 굶지마 때문이야. 이 굶지마 요런 류의 게임은 진짜 미친, 아, 진짜 문명도 그렇고 굶지마도 그렇고 이런 샌드박스 요런 전략 막 그런, 아, 진짜 사람을 영혼을 갉아먹어. 진짜 사람의 영혼을 좀먹는 것 같아.
팀 포트리스 안 해봤습니다. 자꾸 뭐 새로운 게임 하라고 하지 마요. 나 불안해. <laughs> 3회차는 어떻게 끝났나요? 거의 레전드였어요. 진짜. 유튜브에 오늘 올려드릴게요. 완전 레전드였습니다. 기가 막혔어. 와, 나 진짜 그 게임이 그렇게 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네. 이거 아까우면은 무기 들어야 돼요. 무기 들면 다음 턴에 뭐하지? 다음 턴에 과감하게 퀘스트 할게요.
나는 혼자 사냥하지.
3턴에 몇몇 하수인 빼면은 이걸로 다 정리할 수 있어요. 그 몇몇 하수인만 상대 핸드에 없으면 돼. 거미전차라던가 엉뚱이라던가. 그지? 예, 정리할 수 있다니까. 그러면은 이거 내고 다음 턴에 카드 2개를 깔 수 있어요.
퀘스트를 주시오. 나는 혼자 사냥하지.
예, 여기서 과감하게 그냥 어그로 끄는 거예요. 마법이 있으면 써. 마법 없으면 넌 뒤졌다. 이것만 내도 4-4가 돼요. 살리고 싶은데 얘를 변환시켜가지고 저기 뭐냐, 얘를 변환시켜가지고 안녕 로봇 뽑으면 되잖아요. 그죠? 안녕 로봇 뽑으면 되잖아. 예, 그 욕심이죠.
퀘스트를 받았어.
<laughs> 상당히 욕심이죠. <laughs> 안녕 로봇은 상당히 욕심이죠. 아이, 이거, 안녕 로봇 어때? 안녕 로봇으로 해결되는 거 아닌가?
퀘스트 실패.
<laughs> 예, 생략학님 어서와요. 고스트 하스왕이요? <laughs> 아, 힘들어요. 나 굶지마 해야 돼. 예. 쇼미더 하스3 할 겁니다. 일단은 이제 심사위원으로 현아님 섭외했고요. 그 다음에 남자 심사위원 한 명을 더 섭외할까 하는데, 아따. 상대 마법 많이 쓰셨고요. 여기서는 그냥 이거 내면은 무난할 것 같아요. 이 야수죠? 같이 내면 되죠.
종자야, 내게 오라.
무난하게 이거 낼게요.
준비됐습니다.
현아님 누군지 모르시나요? 원래 롤이랑 하스스톤을 하는 PD님이신데, 예, 다음 팟에서 여자분이시고요. 그분 뭐 대회에서 우승도 하지 않았나? 그 여성 롤 대회에서 되게 롤을 되게 잘하시는 분.
지금 다음팟 버퍼링 있나요?
태양샘을 정화해야만
아프리카는 어떠세요? 트위치랑 다른 데는 괜찮습니까? 아, 수리검포. 잠깐만, 수리검포를 쓰면 내가 뭐 있지? 아, 나 이거 5코스트짜리 이거 얘를 이걸로 그냥 재미 보려고 했는데 좀 아쉽네요. 그냥 이거랑 이거 내고 검포는 주자. 아니야, 이건 주자. 이거 내봐야 어차피 이거밖에 할 거 없는데 필드가 너무 약해. 들어볼게. 아, 렉이 있어요. 우리 창시합 이기기 힘들어. 자, 상대 노스랜드 있고.
내가 개판을 보여주마.
렉 있다. 진짜 렉 있다.
교시라면
진짜 렉 있어. 저기 트위치에 계신 분들 죄송합니다. 네, 조만간 열심히 벌어가지고 컴백그레이드 할게요. 트위치 미안해요. 안녕. 잘 자요. 뭐 어쩌겠어요. 미안합니다. 살아야 하지 않겠어요, 우리도? 일단 뭐 살아야지. 예, 미안해. 예. 못난 식빵이라 미안하다. 이거 이쪽으로 버프 주거나 아니면 이걸로 정리해야 돼, 이번 턴에. 저거 정리 안 하면 말이 안 돼요. 이거 먼저 들어볼게요, 그러면. 야, 이렇게 그냥 바꿀게. 그냥 바꾸고. 아, 잠깐만. 10데미지를 명치치고 이거 치면은 상대 이거 영능 더 쓰기 부담스러울 텐데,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그냥 달리자. 영능으로 이거 키우기 부담스러울걸? 그죠? 여러분 생각에도 안 그렇습니까? 달리자, 달리자, 달리자.
태양샘을 정화해야만 해.
기다리지 않아.
이거 영능만 몇 번 더 쓰면 죽는데, 근데 뭐하러 정리해?
혼자 사냥하지.
예? 지불이 나오든 안불이 나오든 이거랑 이거랑 해서 4데미지고, 그러면 영능 못 돌려요? <laughs> 영능 돌리면 뒤집니다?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냥꾼이 뭐 필드 정리하는 거 봤어? 영능 돌려봐! 아! 돌릴 수 있으면 돌려봐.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선생님. 너 기다려봐라 너.
나는 혼자 사냥하지.
너 뒤짐. 아, 너 진짜.
내가 이거 정리할 것 같아요? 안 합니다. 안 합니다. 안 해요. 너 다음 턴에 뒤집뇨. <laughs> 아, 양꾼 마인드. 아, 명치만 보여요. 여기 그냥 이거 그냥 상대 얼굴 빼고 나머지 그냥 가려버리면 안 되나? 여기만 구멍 박스 딱 해가지고 여기만 구멍 뽕 뚫어가지고 상대 명치만 딱 보게 하면 좋겠다. 아이, 영능 써보시던가. 쓰셨네. <laughs> 아, 예. 흑마법사의 카운터죠. 좋아요. <laughs> 자, 다음. 아주 좋아요. 만족스럽습니다. 역시 냥꾼은 이런 맛으로 하는 거죠. 덱 괜찮은데? 덱이 쓸만한데요? <laughs> 의외로 고승할지도?
렉사르! 그 상대는
아, 맞다. 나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거 인코더를 돌리고 있어가지고 렉이 걸렸나 보다. 트위치 분들한테 미안하네. 아, 맞아. 인코더를 돌리고 있었어. 어쩔 수 없어. 인코더를 동영상 편집을 두 개나 돌리고 있었어. <laughs> 어쩔 수 없네. 이미 벌어진 일이야. 아, 이거 와, 야, 또 흑마네. 아. 자, 드로우 땡겨보고요. 좋은 거. 오, 이겼어! 이겼어! 우리 덱이 창시합을 이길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 나이스. 이걸 이겼어. 아이, 괜찮아요. 악마의 복권 어차피 뭐 하수인 안 나왔고 3코짜리 쓸만한 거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안 나오면은 그냥 이거 내야죠. 우리 1코스트 하수인이 있었나? 없었던 것 같죠. 아, 역시. 에이, 졌어요. 자, 상대에게는 공호방랑자와 그 다음에 그 방금 뭐였지? 예, 전투마가 있네요.
한 발이면 충분히.
어이, 큰일이다.
이거 생으로 내야겠는데요? 아, 이거 생으로 내야겠는데? 오, 벌목기. 나이스. 나이스 벌목기. 좋아요. 상대도 덱이 상당히 가볍네요.
그것도
아, 드워프. 아, 이거 아파요. 어잉?
기회가 왔다.
아, 죽었어. 아쉽다. 아쉽다. 자, 거미떼가 손에 2장 들어왔어요. 거미떼 좋냐고요? 아, 내가 한 번 써봤는데 그 뽕맛이 그때는 되게 좋은 경험이었어요. 이번에 써보면은 거미떼가 좋은지 써볼만한 하수인인지 아닌지 우리가 알 수 있을 거예요. 이거 걸고 이거 쓸게요.
내가 개판을 보여주마.
자, 서린. 서린 긁으면 되거든요. 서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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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게이득. 게이득. 야, 게이득. 좋아요. 좋습니다. 띠용 띠로리. 아주 좋아요. 오늘 주사 이빨 좀 받고 있어요.
에? 지금 누가
아유, 자기 명치를 때려서 뭐 양꾼의 킬각을 저 살려야 돼. 3짜리. 됐다. 얘는 살려야 돼, 인간적으로. 이거 징표를 하나 쓰는 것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갖다 박는 건 좀 아깝고, 징표랑 거미떼. 예, 징표랑 거미떼 쓰면 되겠네요. 잡지 말까? 물량으로 밀어붙일까? 명치 까면서
유전자 재결합을 시작합니다. 유전자 재결합을 시작.
잡읍시다. 예. 아, 무거운 하수인 나올까봐 좀 그런데 내 명치도 좀 아프고, 그래서 띠로리. 잠깐만요. 띠로리. 뭐지? 잠깐만요. 저기요. 선생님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아, 너무하시네. 띠로리. <laughs> 괜찮아요. 필드는 우리가 먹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이거 뭐 들어있는지 한 번에 다 까볼 수 있어. 게이득. 어? 야, 이거, 야, 잠깐만! <laughs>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예. 거미떼를 풀어라. 좋은 카드냐고요? 좋은 카드네요. <laughs> 좋은 카드네요. 감밑대. 예, 우리 감밑대 갑니다.
제 뒤로 오세요.
아, 또 우리의 또 공격력 셔틀이네요. 강화 사격으로 처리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이거랑
퀘스트를 주시오.
미리 쓸까 그냥? 하나 더 낼까? 아하? 하나 더 낼까? 전투원 쓰고 싶긴 하다. 전투원이 괜찮아 보이기는 해요. 근데 이거는 그래, 미리 땡기자. 땡겨놔야지 다음 턴에 쓰지. 어차피 지불이 나온다고 해도 얘가 안 죽거든요. 오히려 지불이 나오면 얘가 킬각이에요. 만약 얘가 체력이 3이 남으면 이렇게 안 했을 텐데 지불 나오면 킬각.
발명품이 마음에
이거 쓰면 돼요. 강화사격. 강화사격 쓰고 명치 깝시다. 3, 6 같이 쓸 수 있죠? 오! 킬각이에요. 끝났어, 끝났어. 너님 뒤집요. 하나 까보고 두 개 까보고 뭐 일단 다 까봐. 그 다음에 강화사격을 쓰기 전에 상대에게 바나나를 줍시다. 이거 24 데미지. 빠샤! <laughs> 와하! 갓즈릴라가 갓밑대에서 나왔죠. 크, 죽인다. 녹화 한번 끊어요. 야.